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3장입니다. 273장 1절만 찬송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미가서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4장 6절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아멘. 시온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시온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으로 그들은 쫓겨난 자들이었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부르시고 그 상처를 싸매어 주십니다.
어릴 적 부모의 마음을 몰랐으나 저도 부모가 되니 사랑의 매를 들게 되면 늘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자식이 바른 길을 가야 하기에 징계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는 징계의 막대기를 드는 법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잠언 3장 12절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그러나 모든 부모가 그렇듯 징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악함으로 심판을 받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을 아주 멸하지 않으시고 회복하십니다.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이 옳은 길을 걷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징계하는 것도 바로 이유이지 않습니까? 내 자식 잘 되라고, 훌륭한 사람 되라고 말입니다. 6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본문은 하나님의 회복이 어떤 사람들에게 일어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저는 자, 몸이 온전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쫓겨난 자, 삶을 송두리째 빼앗기고 노예로 팔려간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환난을 받은 모든 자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모든 고난과 시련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보게 됩니다. 저는 자, 쫓겨난 자, 환난 받는 자들이 다시 회복하여 시온으로 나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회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싫어 떠난 자들을 다시 받아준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비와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에 나락으로 떨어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강한 백성으로 일으켜 세우십니다. 이제 전은 자들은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쫓겨난 자들은 강한 나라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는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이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희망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는 나라가 영원하다는 것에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끝이 있으면 시작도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여겨질 때 비로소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고통받고 슬퍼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이 임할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복된 삶을 살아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며 우리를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면 우리가 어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래에서는 큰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사람들이 경고하고 있으며 또한 그 크기가 그리고 그 피해가 만만치 않음을 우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잘 준비하면 거뜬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혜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태풍이 무사히 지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갖고 나왔사오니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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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